국가유공자들을 위한 국립묘지를 호국원이라고 부릅니다. 강원도에는 아직 없는 시설인데요. 국가보훈부와 강원도, 횡성군이 강원 최초의 호국원인 국립횡성호국원 조성을 위한 실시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현기 기자입니다.
육이오 전쟁 참전용사 백범세 씨. 어느덧 나이 아흔을 넘겼지만 전쟁의 기억은 아직도 생생합니다. 마지막 소망이 있다면 육신이 고향 땅 횡성에 묻히는 겁니다. 최근 이 작은 소망이 실현될 수도 있다는 기대를 갖게 됐습니다. 국립묘지인 호국원이 지역에 들어서게 된 덕분입니다.
발족된 것은 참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나뿐이 아니고 다 우리 참전군인들은 다 마찬가지겠지요.
국립횡성호국원 건립을 위한 실시협약이 체결됐습니다. 공사기간은 내년부터 이천이십팔 년 말까지입니다. 사업비는 국비 사백구십칠억 원이 투입됩니다. 강원 최초의 국립묘지이자 우리나라 일곱 번째 호국원이 됩니다.
국가 유공자를 최선을 다해서 그분들의 헌신 덕분에 나라가 있었기 때문에 예우해야 하는데 이, 이 장소로 우리가 하는 건데 정말 중요합니다.
호국원의 넓이는 삼십구만 제곱미터, 축구장 오십 개와 맞먹습니다. 봉안시설 이만 기를 수용할 수 있습니다. 현충탑과 제례공간, 휴게공간도 함께 갖춥니다. 호국원이 들어설 자리입니다. 마을에서도 더 안쪽 인적이 드문 산자락을 따라 조성됩니다. 고속도로와는 가까워서 접근성도 챙겼습니다. 지역 주민 우선 고용을 통한 일자리 창출 효과도 기대됩니다.
전국적으로 봤을 때 횡성군의 새로 자리매김하면서 새로운 랜드마크적인 핵심적인 호국원이 되기를 정말로 소망하고 기대합니다.
횡성 호국원이 완공되면 강원도 내 안장 대상자 만 팔천여 명이 고향에서 안식에 들 수 있게 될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현기입니다.